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세상에는 무엇이든지 진품이 있는가 하면 가짜 제품, 즉 짝퉁도 많습니다. 하나님 믿는 신앙도 가짜 신앙이 있고 진정한 신앙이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예수님 지상 생활하실 당시 천벌받아 불치병으로 알려진 문둥병, 현대는 나병이라고 합니다만 나병자 10명이 소망 없이 불행한 나날을 살 때 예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셔서 나병자 10명 모두를 고쳐주신 사건을 통해서 진정한 신앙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진정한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1절로 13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진정한 신앙은 첫째, 예수께 자기 불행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신 것은 나병 환자 10명을 먼저 먼저 찾아가 주신 것이고요. 나병자들은 자기들을 찾아오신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알 것은 예수가 먼저 사람을 찾아주셨으므로 내가 예수 만났다, 믿었다 하면 안 되고 주 예수께서 날 찾아주시고 믿음 주셔서 믿음 생활하는 겁니다 라고 해야 합니다. 불행이 있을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세요. 반드시 뜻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14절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진정한 신앙은 둘째, 예수께 불행을 간절히 기도했으면 그 불행이 끝난 걸 믿어야 합니다. 나병 환자 10명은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예수께서 그들의 기도 들으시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피부가 썩어가는 몸을 보이라 해서 나병자들은 예수 말씀을 따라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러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불행한 일 있을 때 예수 말씀 믿고 간절히 기도했으면 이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15절로 16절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진정한 신앙을 셋째, 불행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당시에 천벌로 간주했던 나병 환자 10명이 건강 보장 기약 없이 불행하게 살 때 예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피부가 썩어가는 몸을 보이라고 하셔서 그들은 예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했으니 할렐루야! 진정한 신앙생활 하시는 분에게는 지금도 이런 기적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17절로 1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진정한 신앙인은 넷째, 불행을 해결해 주신 예수를 죽도록 충성스럽게 섬겨야 합니다. 예수께서 천벌받은 나환자 10사람 모두를 다 권능으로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오늘날도 많은 사람이 중한 문제 해결받고 감사와 영광 돌리지 않고 9명처럼 사라진 이들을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결론입니다. 예수께 불행한 문제 해결받고 감사와 영광 돌리고 죽도록 충성하는 사람이 진정한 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